안녕하십니까. 한경 글로벌마켓 도쿄나우 김일규 특파원입니다. 사실상 일본 차기 총리를 뽑는 집권 자민당 총재 선거가 사 일 치러집니다. 이번 선거에는 양강으로 꼽히는 고이즈미 신지로 농림수산상과 다카이치 사나에 전 경제안보 담당상, 그리고 하야시 요시마사 관방장관 등 다섯 명이 입후보했는데요. 극우 성향인 다카이치는 첫 여성 후보로, 유일한 사십 대인 고이즈미는 역대 최연소 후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책통인 하야시는 다크호스로 평가받고 있죠. 내각제인 일본에선 다수당 대표가 통상 총리에 오르며 현재 제일 당은 자민당입니다. 사 일 새 총재가 선출되면 하순께 의회에서 차기 총리를 뽑는 일정입니다. 오늘은 각 후보별 공약을 통해 선거 이후 일본 경제와 한일 관계를 짚어봅니다. 각 후보는 공약에서 민생경제 살리기에 중점을 뒀습니다. 물가가 치솟지만 임금 인상 속도가 더뎌 서민 살림살이가 팍팍해졌다는 게 이들의 공통된 문제의식인데요. 후보들은 자민당이 작년 중의원 선거에 이어 올해 삼의원 선거에서도 과반 의석 달성에 실패하며 소수 여당으로 전락한 것도 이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고이즈미는 물가 상승에 대응해 추가 경정 예산을 짜겠다며 경제대책부터 실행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물가와 임금 상승에 맞춰 소득세 기초공제를 확대하겠다는 방침인데요. 소득세가 부과되지 않는 연간 비과세 소득 한도도 높이겠다는 생각입니다. 이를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 평균 임금을 백만 엔 올리겠다는 구상이죠. 다카이치도 물가 대책부터 제시했습니다. 그는 소득에 따라 소득세에서 일정액을 공제하되 납부한 소득세가 공제액을 밑도는 저소득층엔 그 차액을 현금으로 지급하는 제도 설계에 착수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이른바 급부형 세액공제인데요. 일률적 감세나 현금 지급보다 저소득층 지원에 초점을 맞춘 제도입니다. 하야시도 소득 증대에 방점을 뒀습니다. 실질임금 연 일 퍼센트 상승을 정착시키겠다고 강조했는데요. 하야시 역시 급부형 세액공제에 대해 논의할 필요가 있다며 긍정적 입장을 내놨습니다. 다만 소비세 감세엔 신중한 모습입니다. 산업정책과 관련해선 고이즈미는 이천삼십 년까지 일본 내 투자를 백삼십오조 엔으로 확대하겠다는 목표를 내놨습니다. 감세를 통해 설비 투자를 촉진하겠다는 전략인데요. 다카이치는 국가 주도로 에이아이, 디지털, 우주 등 분야별 첨단 기술에 투자하겠다는 구상을 내놨습니다.
재정정책과 관련해 후보별 입장은 다릅니다. 다카이치는 책임 있는 적극 재정을 내세웠는데요. 여자 아베로 불리는 만큼 재정 확장 등을 내건 이른바 아베노믹스를 계승한다는 방침입니다. 그러면서 적자 국채 발행도 용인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반면 고이즈미는 재정 건전화 노력을 지속해 국가 채무 비율을 낮추겠다는 생각입니다. 일본 증권업계는 다카이치가 당선되면 엔화 가치가 떨어지고 주가는 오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카이치가 금융 완화와 재정 확장에 가장 적극적이라는 평가에 따른 것인데요. 고이즈미가 당선되면 그 반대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엔화 가치는 오르고 주가는 하락할 것이란 예상입니다. 이번 선거전에선 외국인 정책도 주요 쟁점이었습니다. 올해 칠월 참의원 선거에서 일본인 퍼스트를 내걸고 외국인 규제 강화 공약으로 돌풍을 일으킨 우익 야당 참정당을 의식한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나라현 출신인 다카이치는 외국인이 나라현 나라시 명물인 사슴을 발로 차기도 한다며 일본인의 마음을 짓밟고 이를 기뻐하는 사람이 외국에서 온다면 무언가를 해야 한다며 반외국인 정서를 자극했습니다. 이후 나라현 측은 외국인이 사슴을 때린 행위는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혀 논란이 커졌죠. 고이즈미도 외국인 불법 취업이나 주민과의 마찰, 치안 악화 등에 의해 주민 불안으로 이어지는 현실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외국인 문제에 대한 정책 사령탑 기능을 강화할 것이라고 공약했습니다. 이에 일본 언론에선 외국인 규제 강화가 배외주의로 이어질 위험성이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사실 일본 산업 현장에선 외국인 노동력이 절실합니다. 주요 기업 경영자 대다수는 외국인 인재 유입에 찬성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니혼 게이자이 신문은 지난달 주요 기업 백사십일 곳의 사장 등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응답자 구십칠 점 팔 퍼센트가 정부의 외국인 인재 유입 확대 방침에 찬성 의사를 나타냈다고 전했습니다. 향후 삼 년 이내에 외국인 인재를 채용하겠다는 견해는 구십구 점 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채용 이유와 관련해서는 다양성 확보가 삼십팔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인력 부족이 십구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작년 말 기준으로 일본에 장기 체류하는 외국인은 약 삼백칠십칠만 명으로 삼 년 전과 비교해 백만 명가량 증가했는데요.
전체 인구에서 외국인이 차지하는 비율은 약 삼 퍼센트입니다. 선거 이후 미국과의 관세 합의 후폭풍이 불 수도 있습니다. 다카이치는 일본이 미국과 합의한 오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와 관련해 재협상 가능성을 언급했는데요. 그는 투자 운용 과정에서 만일 국익을 해치는 불평등한 부분이 나오면 확실히 얘기해야 한다며 재협상 가능성도 있다고 했습니다. 반면 고이즈미는 이번 합의가 그렇게까지 불평등하지는 않다는 인식이라며 협상 결과는 평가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야시도 원금 회수가 끝나기 전에는 투자 이익을 미국과 일본이 절반씩 나눠 갖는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비교적 온건한 역사인식을 지닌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퇴임하고 보수 성향이 강한 총리가 탄생하면 한일 관계 불확실성이 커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데요. 독도와 야스쿠니 신사 참배 문제가 핵심입니다. 다카이치는 시마네현이 주최하는 다케시마의 날 행사에 장관이 참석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케시마는 일본이 주장하는 독도의 명칭이죠. 다카이치는 독도 문제에 대해 대신, 즉 장관이 다케시마의 날에 당당히 나가면 좋지 않은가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것은 눈치를 볼 필요가 없다며 모두가 일본 영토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얘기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천십삼 년부터 십삼 년 연속으로 다케시마의 날에 차관급인 정무관을 보냈는데요. 하지만 다카이치는 정부 대표 참가자를 장관으로 격상해야 한다고 주장한 것이죠. 반면 다른 후보들은 독도에 대해 일본 정부의 기존 입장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수준으로 언급했습니다. 다카이치와 고이즈미는 제이 차 세계대전 A급 전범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를 정기적으로 참배해왔습니다. 다만 두 후보는 이번 선거전에선 총리 취임 뒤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할지에 대해 적절히 판단할 것이라며 신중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야시가 야스쿠니 신사에 대해 밝힌 입장이 주목됩니다. 그는 야스쿠니 신사 참배와 관련해 A급 전범 분사론을 꺼냈는데요. 하야시는 나카소네 야스히로 전 총리 등이 과거에 분사를 추진했다며 황실을 포함해 거리낌 없이 참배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은 정치의 책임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야스쿠니 신사에 모인 영혼은 대부분 제이 차 세계대전 전사자입니다. 문제가 된 것은 천구백칠십팔 년 야스쿠니 신사가 극동국제군사재판, 즉 도쿄재판에서 교수형을 당한 도조 히데키 등 A급 전범 일곱 명을 몰래 합사하면서인데요. 이후 천황, 즉 일왕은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지 않았죠. 해결책은 A급 전범의 분사뿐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A급 전범을 분사하고 야스쿠니 신사에는 명령에 따라 사지로 갈 수밖에 없었던 장병의 영혼만 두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지적입니다. 그러나 다카이치는 분사는 생각하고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일본 언론은 한일 관계 전망이 여전히 불투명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사히신문은 차기 총리가 역사 문제 등으로 한국 측을 자극하는 듯한 언동을 하면 한국 정부는 여론 탓에 어려운 대응에 몰릴 것으로 보인다고 관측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도 새 총리가 야스쿠니 신사 참배 등을 단행하면 불만이 분출할 수 있다는 경계감이 한국 측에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선거 막판 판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민당 총재 선거 일 차 투표는 국회의원 표와 당원표를 각각 오십 퍼센트 반영해 결과를 내는데요. 국회의원 이백구십오 명은 한 표를 행사하고 구십일만여 명의 당원표는 의원과 같은 이백구십오 표로 환산합니다. 현지 주요 언론은 일 차 투표에서 과반 득표자가 나오지 않아 상위 두 명이 결선을 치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자민당 의원들로부터 가장 많은 지지를 확보한 후보는 고이즈미입니다. 이어 하야시, 다카이치 순인데요. 당원 투표에서는 고이즈미와 다카이치가 선두권을 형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판세를 종합하면 고이즈미는 의원 및 당원들로부터 고르게 지지를 받아 결선 진출이 유력하고 나머지 한 자리를 놓고 다카이치와 하야시가 각축전을 벌일 것으로 분석됩니다. 결선은 의원 이백구십오 표와 광역자치단체 사십칠 표로 판가름 나는데요. 따라서 의원 표심이 압도적으로 중요합니다. 의원들은 상위 두 명을 상대로 재투표합니다. 일 차 투표에서 낙선한 후보를 지지했던 의원들이 결선에서 어떤 후보에게 표를 주느냐에 따라 결과가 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 주 추석 연휴 직후 새 총재 선거 결과와 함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경 글로벌마켓 도쿄나우 김일규 특파원이었습니다.